위험한?
해야지.
짠. 왜 그런 줄 알아? 혹시 그런.
저 수제비 많이 해야겠다. 이. 들어?
응.
잠시 후 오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일 킬로미터.
풍차도 같이 찍지 이번. 한 번 더 씻을 거야.
한 세 번 더 씻어. <laughs>
일단 일 차 초벌. 땀 맞았었는데 이거 얼마큼인지 기억이 안 나네.
일초 그만 그만.
일단 일 차.
응.
인선 엉덩이.
아!
이게 뭐지?
지평선 막걸리.
아니,
김치 김치 수제비?
김치 동태 수제비? 동태찌개 먹다 남은 거에 김치를 묵은지를 추가해서 다시 끓여낸 수제비.
수제비?
손수제비, 손수제비. 왜?
배고파. 이거 물.
그냥 버려. 이렇게 털어, 이렇게. 왜요?
우와! 줄 주세요.
탄산이 그냥 아주 탄산 탄산한데.
가까이 보여주자 이거. 따르는 거. 됐다 됐다. 한잔 할까?
한잔 할까 바로.
한잔 해야지.
한잔 해야지. 어, 원샷 때려? 이거 겁나게 좋아한다니까 인선이.
존마탱. <clears throat> 이거는 별로 안 써. 막걸리가.
음, 야, 음.
그럼 우리 수제비 집 차려볼까? 별거 없는데? 맞지?
아, 전국에 계신 수제비 사장님들한테 혼나.
<laughs>
야, 근데 이거 진짜 너무 맛있는데?
이거, 이거는 기본 국물 베이스가 다 있다, 맞지?
육수가, 육수가 그냥 저거 동태찌개잖아.
육수 누가 했어?
It's you.
It's me?
야, 뭐가 잘못했나 했더니 감자가 안 들어갔네.
응? 감자? 감자 없어.
음, 감자 좀, 엄청 맛있는데. 아, 수제비에 감자, 아, 너무 아쉽다. 아.
무 넣어, 무.
무? 무는 좀 매콤매콤하잖아. 무 한번 먹어볼까?
만두!
만두?
응.
만두를 넣자고?
응.
에이, 맛배려.
무 맛있다. 달아.
그러네, 먹을만하네. 아, 근데 이건 진짜 개맛있어. 콜라 내려뿌라, 이거.
두 번 사고 잘했다.
음.
고 더워.
맵다? 선풍기 틀까?
아니?
창문이 닫혀있네.
어떤 공간이든 어떤 입맛이든 쿠크 트윈 프레셔 초보학을 넘어
응?
응?
담은 쿠쿠만의
까치 있어?
응.
휴지 어딨어?
응.
왜 나한테 줘?
여보는 날 사랑하잖아.
넌 나 안 사랑해?
안 사랑해. 왜 저래요? 야, 야, 수제비 씨 더 할 거 그랬나?
단 하나의 에너지로 어린이들
부족한데?
너 왜 이렇게 잘 먹어?
당신이 잘 먹는 거 아니야? 왜 내가 다 먹은 것처럼 얘기해?
동인비 팔
야, 우리 앞으로 수제비 많이 해야겠다.
그땐 딱 맞았는데 오늘 좀 부족해.
헐, 몰랐는데.
여보 이거 끄면 안 돼?
뭐?
저거 나오는 거.
음.
막걸리. 가까이 나. 손바닥. 야.
찬.
네이버앱 첫 화면은 방송 중. 어, 지금 박나래 씨 한다.
에이.
다음 주부터 술 먹으면 안 돼?
토요일까지?
응.
그래. 좀 참아보자. 맥주나 좀 한 잔씩 하고.
맥주 술 아니야? 또, 또, 또! 불리하면 말 안 해. 또.
너
특기야?
토끼?
특기, 특기. <laughs> 여보, 다음에는 이거 수제비 말고 그 밀가루 반죽해갖고 칼국수 해주라.
응? 칼국수?
쓸어갖고.
아, 나도 칼국수도 기가 막혀.
저거! 저거 그거 그거 만들래?
뭐?
이거 미는 거?
안 돼.
왜?
그러면 너무 일이 커져. 저거 해야 돼, 그러면은.
왜?
저거. 코팅해야 돼.
코팅하면 되잖아.
그럴까?
그냥 너 손잡이 만든 거 없애기 싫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이게 수제비가 진짜 거짓말이 안 하고, 아, 이거 안 보이네.
내가, 내가 보여줄래.
어. 수제비 도톰하다는 걸 좀 보여줘봐.
슈.
와. <laughs> 어?
초점 잡아라. 응.
어, 그렇지. 수제비가 진짜 도톰해야 돼. 약간 안 익, 안 익을 것 같은데 의외로 겉 속까지 다 익어, 맞지?
금방 익던데?
음.
콘택트 프로젝트.
프릴.
이 사람아, 자꾸 날 깨우고 난리야.
작은 표현 속에 큰 사랑.
음!
킹다 a little.
가시 있다.
이천만 고객 여러분들 덕분에 엠지 새마을금고가 자산 이백조 원을 달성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 곁에서 더 큰 믿음을 나누겠습니다. 금융을 더 가까이.
수제비랑 아.
음.
음.
막걸리.
차란! 라면 사리.
이제 먹을 줄 알아?
어?
먹을 줄 알아?
그럼 그럼. 아니면 제일 익었어. 이렇게. 이 차는 라면입니다, 영가리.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막걸리 안 가져왔습니까, 영가리? 냉동실 있어?
아.
야, 논산 훈련소에서 훈련병이 확진됐대.
두고 이거 하나야?
어.
이렇게 많아? 야, 그거 혼자면 어떡해?
아니야, 이 정도 흔들어도 돼.
아니야, 터져. 얌전히 흔들어야지.
에이, 딱 이렇게 놓고선 그냥 병에 쓰다듬어주면 돼. 이렇게 침착하라고.
차가울 때 먹자.
어? 지금 바로는 못 먹어.
아, 그래?
좀 침착시켜줘야 돼. 양호하지?
야, 슬러시다!
아니야, 거품이야. 아, 슬러시인가?
슬러시인데? 슬러시네. 됐어, 됐어. 흥분, 흥분. 짠!
한잔 해보입시다.
다시 한 번.
한잔 합시다.
짠.
음. 아, 시원하니까 진짜 개맛있다.
그니까.
아, 야, 아 이거 국물 너무 없는 거 아닌가?
볶음면이라 생각해.
아니야, 국물 좀 있어. 진짜 물었다 진짜 이거. 아, 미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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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여기, 야, 사.
와, 바로 불어 올랐어. 얼음 가져올까? 아, 여기 얼음 있잖아. 응. 응. 바로 지지면 좀 괜찮아져.
응.
확실히. 휴지 없냐?
응. 뜨거워, 차가워.
차가워?
응. 됐어.
네, 삼 분만 더, 삼 분만. 삼 초만 더. 삼, 이, 일. 김치! 야, 우리 김치 하나 줄까, 나? 김치 먹으면 개 맛있어.
인선이?
응, 하나만 줄게. 이거 내가 정말 아끼는 건데.
<laughs> 여기 또 있는데?
어디? 거기 김치 없어. 이거 진짜 내가 아끼는 거야. 내가 진짜 양보한 거야, 큰 거.
고마워. <clears throat> 이거 나도 안주 장전하고 짠하자.
안장 짠.
오히려 역효과를 볼 수 있다는 우려 때문입니다. 지금의 방역 단계가 자영업자와 서민층의
현실에 비해서 강하, 너무 강하게 특히 지나친 희생을 초래하는 것은 방역의 지속성을 위협할 수 있는 요인이라는.
조심하면 좋지.
적극 시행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에스비에스 김기수입니다.
이거 봐. 이거 봐.
국회의원과 장관이 일 대일로 묻고 답하는
김치가 진짜 개 뜨거워.
우리 언니들이 준 식량 다 오늘, 오늘 말 라면사리, 유부초밥.
아들 관련해서 글을 올렸습니다. 국민들 걱정하게 한 부분 송구하다고 사과의 말을 한 뒤에 그러나 없다는 입장을 다시 강조를 했습니다.
알았어? 안수!
이 내용은 먼저 이현영 기자입니다.
막노동하고 오셨어요?
추미애 법무부 장관은 오늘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아들 문제로 걱정을 끼쳐드려 국민께 정말 송구하다며 글을 시작했습니다.
반죽 너도.
내일 출석하는 국회 사실상 수사 대상자인 추 장관이 관련 의혹을 부인하는 내용의 입장을 밝힌 것 자체가
됐다.
아이고, 너 살 진짜 연하긴 하다.
에스비에스 이현영.
야, 이거 만두 담글까?
자, 내일 이 문제 말씀드린 대로 국회에서 추미애 장관 세워놓고 여야 간의 공방을 이어갈 겁니다.
응, 거의 음식물.
민주당은 공식 논평을 내지 않았지만 김용민 의원이 소셜미디어에 장관의 글을 공유하며 흔들림 없는
여러분 행복하게 다이어트 합시다. 아,
잘 먹어야 돼.
검찰개혁이라고 적는 의원들의
근데 솔직히 이렇게 먹는 거는 다이어트는 절대 안 되지. 근데 술 막 술 마시고 이렇게 밀가루 먹으면 안 되긴 하는데,
반면
아, 이거 다 붙이자.
응?
다 붙이자, 이거. 너 왜 자꾸 혼자 마시냐?
응. 나 아직 다 안 따랐어.
살인을 해도 된다는 거냐고 따져 물었습니다. 여권에서도 비판이 나왔는데 금태섭 민주당 어제 소셜미디어에
<clears throat> 너 김치 있냐? 나 김치 있다. 야, 여기 김치 있잖아!
그것도 이십 대 단독법이란 말을 쓰다니 제정신인가?
양아치네, 이거.
라고 썼습니다.
김치 소중 없다며.
몰랐어.
소셜미디어에 해명글을 올렸습니다.
반전 여기다 수제비 하나 딱 나오면 그냥 그냥.
내 거지?
부적절성에 유감을 표한
야, 솔직히 이거 만두피 벗기면 수제비 아니야?
내가 지금 수제비인 줄 알았어.
<laughs> 응?
여보. 아, 좀 물린다 이제.
진짜?
아,
당직병사 실명
거시기 저거 뭐야?
언론에 공개돼 크게 의미 두지 않았
수제비에다가 요즘 이거 라면 사리까지 먹으니까 어우 막
김민정입니다.
밀가루 불렀어, 밀가루.
민주당의 이낙연 대표가 비공개로 최고위원들을 불러 모아서 회의를 했습니다. 어떤 얘기가 나오는지 국회 연결 좀 해보겠습니다. 전병남 기자.
네, 국회입니다.
네, 우선 이 차 재난지원금으로 국민들한테 통신비 이만 원씩 나눠주기로 한 거, 이거 다시 논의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가 처음에 있었는데 그건 아니라고 지금 발표가 나왔다고요.
배부르다.
네,
안 해.
<laughs>
오천 원 당첨됐어.
인생 망하고.
민주당 최고위원들이 주말에 만난 건데요. 관련 논의가 있을 거란 관측이 많았는데 그 논의 없었다는
만두 하나씩 먹어볼까? 나 김치만두 진짜 안 좋아한대.
한 무 봐라. 무 보면 또 말라 달라질 수 있다.
매워.
무슨 김치만두
근데 사람들이 만두는 김치만두지 이런 이런 게 또 진리라고 막 그러더라고.
에이, 또 그거는 그건 또 취향이지. 고기만두 먹는 사람들한테도 그러다 물매 맞아.
울매가 뭐야?
여기다 만든다고. 다구리 만든다고, 다구리.
아, 아 이거 매워 너무.
자, 그런데 여당 사람들 사이에서도 그래도 이거 좀
김치가 안 매워.
술 없네.
계속 나오잖아요.
민주당 관계자들은 이만 원 지급 결정은
지평생.
가운데 거지.
이게 지평생이 아니라 지평생 막걸리더라고. 근데 왜 지평생이라고 했을까?
여권 내에 이견이 꽤 있죠.
뭐야, 맥주 따라?
국민의힘은 이 예산을 전국민 독감 백신 접종으로 돌리자며 반대를 분명히 하고 있고 정의당도 유효성에 미흡하다고 합니다. 한 민주당 관계자는 예결위 삭감 심사를 통해서
어떻게 추세가 됩니까?
아, 배부르다.
내일 일본에선 아베 총리에 뒤를 이을 자민당 총재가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의
잘 먹었습니까?
배불띠.
당선이 확실한데 외교
배불띠, 배불띠.
이거 뭐야? 무야?
문제는 아베 총리와 상의하겠다고 해서
어,
수제비인가?
우리를 향한 강경한
무.
나 무 좋아.
자세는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
무.
막잔 합시다.
유성규 특파원입니다.
근데 너무 많은데?
에? 바꿔 마실까?
아니?
막잔 해야지.
내일 오후 의원총회
막잔 해야지.
짠.
총재를 선출합니다. 소속 국회의원의 칠십 퍼센트가 넘는 이백구십 명이 스가 관방장관 지지를 밝혔고
너 취하는 거 아이가 오늘?
과반 지지를 확보해 스가의 압도적인 승리가 예상됩니다. 지난달 이십팔 일 아베 총리의 사임 발표 이후 최대
뭐야 이거?
너 취하면 아무도 감당 안 된다.
다섯 개 주요 계파가 일찌감치 스가 지지를 선언하며 판세를 굳힌 결과입니다.
음.
스가 장관은 칠 년 팔 개월 동안 아베 정권의 주요 정책에 관여했지만 외교 경험은 거의 없습니다.
끊어.
나 이거 먹고 있잖아.
이를 의식한 듯 한국과 중국 이웃나라와 의사소통하겠다고 밝혔지만
내가 끊을게. 저거 해야겠다. 너 취하면 아무도 감당 안 된다.
너 잘한다.
이 번?
이 형이 아닌 것 같아. <laughs> 무서워.
껍질 안 갖고 왔구나. 고춧가루 넣으려면.